서울시는 최저기온이 영하 십칠 도까지 떨어지는 등 한파가 지속되어 올 겨울 처음으로 동파 심각 단계를 발령했다. 동파 심각 단계는 사 단계 동파 예보제 중 최고 단계로 일 최저기온이 영하 십오 도 미만의 날씨가 이틀 이상 지속될 때 발령됩니다. 겨울 추위에 대비해 수도계량기와 보일러 동파 사고 예방법과 증상별 대처법에 대해 쏜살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철 동파 사고의 예방 방법입니다. 일. 수도계량기를 따뜻하게 보호합니다. 보호통 내부는 헌옷이나 인조솜 등으로 채우면 좋습니다. 마개 부분은 보온재로 덮고 비닐 등으로 밀폐하여 줍니다. 외부에 찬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밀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수도꼭지를 살짝 열어 수돗물을 흘려보내주어야 합니다. 물을 너무 많이 틀어놓게 되면 수도관이 얼어붙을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삼. 장시간 외출 시에는 보일러를 십에서 이십 도씨로 맞춰두거나 외출 모드, 예약 모드를 사용합니다. 그럼 만약 동파 사고가 이미 일어났다면 대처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보일러는 가동되는데 온수만 나오지 않는 경우 원인은 보일러와 연결된 직수 배관이나 온수 배관이 얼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해결 방법으로는 일. 미지근한 물을 이용하여 천천히 녹이거나 따뜻한 물수건을 사용해 배관을 녹여준다. 이때 온도 차이가 많이 나는 뜨거운 물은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 헤어드라이기를 사용하여 얼어붙은 수도관을 녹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때 화기가 강한 토치, 라이터 같은 제품을 사용하면 화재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 바랍니다. 난방이 안 되는 증상의 원인은 보일러 내부 또는 난방 배관이 얼었을 가능성이 크므로 각 보일러 제조사로 연락해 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수가 안 나오는 경우는 수도 계량기까지 모두 얼었다고 볼 수 있는데 이때는 시, 군, 구, 수도사업소에 신고하여야 하고 밸브나 파이프가 얼었다면 관리사무실 또는 전문 설비업체에 연락해 조치하도록 합니다.